신학원을 졸업하고 사역지인 평택으로 가려 할 때 가고픈 마음도 있었지만 한편으론 주님이 제 마음 가운데 기쁨을 주시지 않으셨습니다. 그러다 뉴욕교회를 알게 되고 여기로 와서 예배드리면서 제 영이 기쁨 가운데 상처가 치유되고 충만한 은혜 가운데 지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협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분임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뉴욕교회에서 예배드리고 말씀 가운데 저의 뒤엉킨 실타래 같은 영적인 것들이 하나씩 풀어져감을 느끼게 해주셨습니다. 뉴욕교회에서 예배드림이 얼마나 행복하고 기쁜지, 요즘 주시는 찬양은 이 몸엔 소망 무언가 우리 주 예수뿐일세 란 찬양이 계속 생각나게 하시며 고백하게 하십니다. 뉴욕교회 가족들은 사랑이 넘치고 은혜가 풍성하며 말씀으로 살려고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저도 그것을 배우고 닮아가고 싶습니다. 제 삶을 인도해 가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이 하셨습니다. 사랑을 축복.